농업이란?
우리의 일상, 우리의 미래,
그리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
우리는 바로 청년농부.
2016년부터 2023년 현재의 영농창업 특성화 사업단이 있기까지
매주 수요일에 하는 생태텃밭부터 영농 창업 동아리, 청년 농부살이, 현장 견학 및 체험, 진로 창업 캠프, 팜 페스티벌, 자격증 취득 및 외국어 능력 향상 교육까지.
먹거리, 즐길거리, 다양한 체험까지 이 모든 걸 전북대학교 영농창업특성화사업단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